목적이 없이 만들어진 발명품은 없습니다. 어떠한 발명품이든 그것을 만들고자 하는 목적이 그 안에 담겨져 있죠. 우리의 삶에 부족하거나 불편한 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개발해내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는 어, 이전 세대보다 조금 더 편안하고 조금 더 좋은 것들을 누리고 살아가고 있죠. 차를 타면 먼 거리도 빠르게 오갈 수가 있습니다. 비행기를 타면 전 세계 어디든지 이십사 시간 안에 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열렸습니다. 티비를 켜면 전 세계 뉴스를 내 방에서 볼 수가 있고요. 인터넷만 연결이 되면 내가 어느 나라에 있든지 해외의 다른 나라의 사람들과 회의를 하거나 채팅을 하거나 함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에는 바로 그렇게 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을 막 백만 원 이상 주고 샀는데 그것이 전화를 위한 목적이 아니라 내가 강도를 만났을 때 그 강도를 때리기 위한 목적으로 쓴다면 그 핸드폰을 적절하게 잘 사용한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물론 그렇게 위험, 위험할 때는 사용할 수 있겠지만 그것은 핸드폰의 올바른 사용 방법은 아닙니다. 정말 비싼 돈을 주고 좋은 운동기구를 샀는데 그 목적이 빨래밖에 안 거는 그러한 목적으로 사용된다면 그것은 운동기구로서의 그 가치를 잘못 사용하고 있는 거겠죠. 그런 것처럼 무언가 물건을 샀을 때는 그것에 맞는 용도에 맞게 사용해야 가장 가치 있고 내가 그 투자한 만큼의 어, 그 투자한 것들에 대한 것들을 내가 다시 어, 만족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을 왜 이 세상에 만드셨을까요? 그 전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서 태어났다고 믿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러한 물건들도 목적을 가지고 사람들이 만드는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왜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의도와 그 목적을 알아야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이의 목적과 의도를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앞서 말씀드린 그런 뭐 핸드폰이라던가 운동기구와 같이 잘못된 사용법을 가지고 올바르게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러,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인생은 그 시간들을 허비하는 것이고 더 가치 있는 삶을 살아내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향한 계획을 창세 전부터, 이 세상을 만드시기도 전부터 계획해 놓으셨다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고 지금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이 귀한 자리에 여러분들이 앉아 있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여러분들을 인도하셔서 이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또한 여러분뿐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신 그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각자 사는 삶은 다 다릅니다. 그러나 그 목적은 한 가지, 모두 동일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시기 위해서죠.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다는 겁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셨습니다. 이 복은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영적인 복을 주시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그 복이 무엇이냐? 사 절 말씀, 일 장 사 절 말씀을 보니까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창세 전에 우리를 택하셨죠. 우리를 계획하시고 이미 우리를 알고 계셨습니다.
아멘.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니까 우리도 거룩하게 하시고자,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따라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자 우리를 그분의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서 우리를 이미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기쁘신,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우리를 미리 준비하셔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구의 아들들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목적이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계획하셨습니다. 언제부터요? 창세 전부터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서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이미 준비하시고 계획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의 삶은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사랑을 해서 낳은 그냥 그런 단순한 그런 계획 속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창세 전부터 계획하셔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삶 속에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러니 우리는 이 세상을 함부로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그 뜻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정체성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목적을 위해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혹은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그 뜻을 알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죄 때문에 그렇죠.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은 우리가 허물로 죄로 죽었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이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우리가 허물과 죄로, 허물과 죄는 그냥 다 같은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죄 때문에 우리가 죽었다. 근데 우리를 어떻게 했다고요? 살리셨다. 그러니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갈 때는 우리가 인생은 살아가고 있지만 영적으로는 죽어있는, 하나님과의 교제는 끊겨있는, 하나님의 뜻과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존재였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목적과는 다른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절 말씀을 보면은 그때의 너희는, 그러니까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었던 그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무엇을 따르고요? 풍조, 이 세상의 그 흐름을 따라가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들은 누구를 따릅니까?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바로 사탄, 마귀를 말하는 것이죠. 불순종의 아들들을 인도하는, 그 안에서 역사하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바로 사탄의 그 권위 아래, 권력 아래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알기 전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 바로 그렇게 살았었다. 그리고 우리도 그런 불순종의 아들들로 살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에베소 지역은 우상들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어, 특히 이 아덴이라, 에덴이, 아덴이라고 하는 곳, 아덴이라고 하는 지역에는 아데미 신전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 규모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지금도 실제 불가사의로 그것을 밝혀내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건축물인데 그 안에는 무수히 많은 우상들이 들어가 있고요. 자신이 원하는 그 목적에 따라서 그 우상들에게 기도와 그런 제사를 지내는 거죠. 이러한 일들이 이 에베소 교인들도 함께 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모를 때는 그러한 불순종의 아들들로 이들도 살아갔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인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관역에서 벗어난 바로 죄를, 죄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죠. 이들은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를 모르고 살아갑니다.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갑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갈 때에는 우리 모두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포함해 모든 일들이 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거니. 아멘. 이들이 무엇을 따라갔었습니까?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원하고 내 생각이 바라는 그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갔다. 그러니 영적으로는 죽어있고 육적으로만 아주 활발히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따라 살아갔습니다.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 안에 믿음을 갖지 못한 사람들은 여전히 죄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전에는 교회를 다니지만 교회 다니는 목적과 다른 그러한 생각으로 교회를 다녔던 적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고 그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의 삶의 목적은 육체의 욕심을 채우는 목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육체의 욕심이라는 것이 채워집니까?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이 육체의 욕심, 사람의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이 풍선과도 같아서 채운 줄 알았는데 채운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원하고 또 채워도 채워도 그것에 대한 만족함이 없는 그러한 것이 바로 우리가 가진 욕심입니다. 그 끝을 알 수가 없고 끝을 알 수 없다 보니 그 욕심을 채우다가 결국은 빵 하고 터져버리는 인생에 정말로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육체의 욕심과 마음이 원하는 것을 따라 살아, 사, 사는 우리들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하나님이 이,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신 것, 우리를 만드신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거기에 있는데 그렇지 않고 다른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진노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삼 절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우리는 뭐였다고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하나님의 진노를 유발시키는 죄인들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과 다르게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아니라 죄인된 모습으로 살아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축구 경기를 하는데 그 감독이 정말 고민 고민해서 전술과 전략을 짰습니다. 공격수에게는 이렇게 공격을 하고 수비수에게는 이렇게 수비를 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근데 막상 경기를 시작하니까 공격수가 수비를 하고 있고 수비수가 공격을 하고 있는 엉망진창인 경기 속에서 완전히 경기를 져버렸습니다. 감독의 마음이 어떠할까요? 그 마음이 정말 분노가 치밀면서 선수들을 야단치며 왜 그렇게 했냐면 그 잘못된 것을 하나하나 지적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그렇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는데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도 그 안에서 진노하셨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질책하며 우리에게 벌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셨고 그것을 용서하셨다는 것이죠. 한번 우리 이 장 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우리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하는데 그 죄의 결과 죽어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했다고요? 살리셨다. 근데 그 구원을 받은 것이 무엇 때문에요? 은혜로. 은혜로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이 자격이 없지만 그 자격보다 더 이상의 것을 주는 것을 은혜라고 그래요. 예를 들면 여기 민채가 있네요. 민채. 민채가 아빠랑 약속을 했습니다. 아빠가 민채야, 내가 너 백 점 맞으면 너가 정말 좋아하는 장난감을 내가 사줄게. 민채가 너무 좋아서 진짜지 진짜지 합니다. 시험을 봤는데 아이고 십 점이 나와버렸네요. 그건 장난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못 받을까요? 못 받죠. 장난감을 못 받는 것뿐만 아니라 혼날까봐 걱정이 되겠죠. 아빠를 만난 민채가 걱정하고 있었는데 아빠가 어, 민채야, 우리 장난감 사러 가자. 저 십 점밖에 못 받았는데요? 아, 괜찮아. 장난감 사러 가자. 장난감을 사는 것도 기쁜데 배고프지? 우리 햄버거도 먹을까? 햄버거까지 사줬어요. 받을 자격이 없는데 자장, 장난감 더하기 햄버거까지 사주시는 이 아빠의 마음. 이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이죠. 이 자녀를 사랑하는 그 마음 때문에 자격이 없지만 자격을 주는 겁니다. 이것이 뭡니까? 은혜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이유는 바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팔 절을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 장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은혜에 의하여 구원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은혜는, 은혜는 뭡니까? 우리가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구원받을 자격이 없지만 구원의 자격을 주셨다라는 그 은혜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를 사랑하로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주심으로 십자가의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신 것이 바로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특별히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무엇을 확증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보여주기 위한 목적이 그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을 자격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었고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죽는 것이 마땅한 우리는 존재였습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자격이 없지만 그 자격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중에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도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수시로 우리가 욕심을 부리고 이기적이고 남을 비방하며 마음, 비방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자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죄를 짓고 살아가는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습니까? 우리는 자격을 따진다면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그 구원을 주장할 자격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구원을 뭘로 주셨습니까? 선물로 주셨죠. 우리의 자격으로는 그것을 획득할 수 없으니까 그냥 일단 그 구원을 주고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으로 그것을 증명해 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의 행위적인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선물입니다. 구원은 바로 그런 선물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 가지면 누구나 받을 수 있고 누구나 그 선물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구원을 주실 뿐 아니라 구원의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를 책임지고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팔 절 후반부에 보면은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라고 하는 말은 앞서 말한 그 구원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냥 구원을 딱 주고 알아서 이제 그 구원을 지켜, 그것이 아니라 구원을 주고 그 구원을 이루기까지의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을 보게 되면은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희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뒤돌아서 하나님을 떠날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아, 넌 진짜 넌 자격이 안 되겠다 해서 내치거나 버리지 않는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면 그 손은 하나님 손이 늘 붙들려 있게 될 것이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는 것이죠. 구원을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에 대해서 자랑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육적으로는 죽고 영적으로만 살아야 되는 존재이죠. 이제는 육체의 욕심은 버리고 하나님의 그 목적이 맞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성도의 모습은 바로 우리의 육체는 죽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그러한 교회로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가 세워지길 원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부활의 생명을 얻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분의 육체가 이미 죽었고 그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났기 때문이죠.
그의 육신이 죽었을 때에 부활의 생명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육신이 하나님에 대한 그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살아날 때에, 우리의 욕심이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놓으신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던 것이죠. 어떻게 구원받은 성도가 주님의 교회로서 살아가야 하는 그런 삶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한 주님의 교회로서 어떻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은 우리에게 그 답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삶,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을 받았고 이제 하나님이 바라시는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은 바로 선한 삶, 선한 일을 행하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선한 삶을 살았다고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삶을 살아갈 자격과 능력이 우리 안에 주어졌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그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이 성령님을 통해서 갖춰졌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닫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살아간다 고백하고 할 때에 반드시 나타나야 될 삶은 바로 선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과녁에서 벗어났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과녁에 맞춰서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목적을 알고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이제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 자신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이제 못 박힌 것이고, 예수님의 그 부활의 그때에 이제는 우리가 함께 살아난 것입니다. 죄된 나는 죽고 의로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의로운 나만 살아나는 것. 그래서 자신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이젠 우리의 삶이 되어줘야 되는 것이죠. 이전에는 죄인으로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됩니다. 이전에 내 옛사람은 죽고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 후반절에 보면은 이 일은, 하나님의 그 선한 일을 행하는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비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그 거룩한 자녀로서 그러한 선한 일을 행하며 살아갈 존재로서 우리를 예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 땅 가운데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 이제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누릴 영적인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얼마나 귀한 축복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는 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이 땅에서도 우리가 살 집 한 채만 가져도 그것이 기쁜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내 것이 되었다는 것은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 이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입니다. 여기에 교회가 어떠한 곳이어야 되는지가 바로 들어있는 것이죠. 교회는 오직 주님이 살아계신 교회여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바로 그러해야 되고, 여러분의 가정이 그러해야 되고, 우리 제자와삶교회가 바로 그러해야 합니다. 나는 죽고 오직 주님이 사는 교회가 돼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이 벗어날 때에 우리는 얼마든지 죄를 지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여전히 변화되지 못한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시선에서 벗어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기억에서 잃어버릴 때 우리는 또다시 죄를 짓고 살아가죠. 첫사람 아담도 죄를 지었는데 하물며 죄인된 모습으로 태어난 우리는 얼마나 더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가겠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쫓아 살아가는 삶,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창조의 목적을 따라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인도하며 하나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따라가며 그 인도하심 속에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아멘.
비록 실수할지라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을 향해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질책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죽으심이 우리를 살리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늘 내가 죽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조금씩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결이고 이것이 바로 성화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삶, 하나님을 점점 닮아가는 삶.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에 우리는 온전한 성화, 온전한 성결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늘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심과 사랑이 가득하여 하나님의 원하시는 교회와 성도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길, 그렇게 우리 제자와삶교회가 세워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